아, 됐어. 됐어. 예, 촬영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눈 꼭 닦으세요.
문 꼭 닫으시라고. 오, 내려가야겠다, 나는.
아, 저는 지금 무서워서 지금 카메라 하나 몰래 설치하고 내려왔습니다. 아, 저 또라이 같은 놈 어떻게 저런 걸 할 생각을 하지? <laughs> 진짜 우리 친구들 괴짜 아니냐? 나 겁나서 못할 것 같아. 야, 어렸을 때 한번 너 벌에 쏘인 적 있냐? 아, 나 한번 초등학교 때 한번 쏘여가지고 쓰러졌거든. 소풍 가다 맞았는데 일어나니까 집이더라고. <laughs> 기절했어. 되게 웃긴 거는 이 동네에서 벌 있잖아. 그럼 다 119에 전화 안 하고 저한테 전화해. 아니, 진짜로, 진짜로. 왜 그러냐면 제가 깔끔하게 따주잖아. 119는 막 벌 태워버리니까. 쟤 저것만 영업만 잘해도 한철 먹고 사는데. 우리 용감한 청구문 씨. 제가 지금 비닐로 오우, 땄어. 와. 어우. 훌륭해, 훌륭해. 멋져, 멋져. Very good. 금방 따네, 따는 거는. 아, 이거는 저기 뭐야. 아까 날아다니는 거? 그렇게 크진 않네? 중간. 그러니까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청구문 씨. 금방 따네. 어우, 그렇죠. 오, 땀 봐. 와. 야. 이거는 지금 날아다니는 말벌을 지금 이렇게 아까 그 잠자리채 같은 걸로 따가지고 지금 꿀에다 지금 담아놓은 겁니다. 지금 하얀 게 지금 애벌레입니다. 애벌레. 아, 저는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또 여기 사장님께서 수박 먹으라고 직접 재배한 수박을 줬습니다. 이거는 제가 먼저 한 조각 먹은 거예요. <laughs> 아, 우리 친구는 지금 먹고 있고요. 여기가, 아, 예, 여기는 광주 남한산성 불당리의 후원이란 집입니다. 아까 잡은 거에다가 이제 소주 붓는 겁니다.
잡어?
아니요. 더. 이렇게 잠기는 거예요.
오케이.
기절. 야, 이거
빈대떡입니다. 빈대떡. 말벌 빈대떡.
방송 보고, 이거 이대로 하나 누가 파세요 그러면 어떡해?
그건 뭐야, 그거?
이게 노봉방.
어?
노봉방.
이게 뭔 뜻이야, 노봉방이라는 게?
이게 살균 효과도 있고, 암에 좋고.
아니, 그니까 그거는
벌집이지, 벌집. 겉에. 피.
겉에?
피. 근데 이거랑 같은 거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아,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 고생하셨습니다. 딱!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같이 이렇게. 자, 오늘 처음 유튜브 찍는 건데, 우리 친구 선금자씨랑 말벌 채집부터 노봉방주 담는 것까지 한번 영상 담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인사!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